바쁘다 바빠 이런 대상을 하지만 때로 쓸 수 없지. 이 자리 계속 유지하려면 건강이 우선이야. 면역에 좋은 프리미엄 영...
야야,
뭐야, 어떤 자식이.
너만 먹냐? 혼자 좋은 건 다 처먹고 건강은 너만 챙기냐? 나도 좀 챙기자.
너가 말을 했었냐? 평소에 물어봐도 대답도 안 하던 녀석인데.
어, 멍!
내가 그럴 줄 알고 준비했지. 반려동물 면역에 좋은 내가 줄게. 짠!
진작 줄 것이지.
면역력 필수 시대 특허받은 영양제 임프로뮨.
바쁘다 바빠 애견사회.
야옹. 야야.
응?
너만 먹냐? 고양이에게도 좋은 임프로뮨.